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간다. 응. 하나, 둘, 셋, 넷. 간다. 잠깐만, 나도 이길 거야.
First Blood.
안 돼. 대장교, 대장교. 아, 욕심 부렸어.
아니, 빨리 가서 자야지.
아니에요. 아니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아니, 뭘 했다고 재밌어? 뭐가 재밌어, 지금까지?
너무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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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Double kill.
릴리 너무 재밌고, 내가 더 재밌는 거 준비 많이 했으니까.
다행이다. 아, 좋아요.
예, 예, 예. 아유. <laughs> 딱지는 사실 아무런 돈이 안 되잖아.
아, 그쵸, 그쵸.
이거는, 이건 돈이 된다.
우와.
책을 약간 이렇게 해줘야 돼. 아, 책이.
마음 아파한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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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에요.
아, 책을 구겨, 구겨서?
계속하세요.
아,
책을 완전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하지만 괜찮아요.
아.
제가 꾸겨드릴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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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탁 쳐서 뒤집는 거. 너무 간단해.
우와.
음, 이제 무대 세팅을 할 수가 있어. 아, 가까이 잘 올라가고.
아, 네. 그럼 무대 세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어, 좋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괜찮아, 책. 아, 예, 예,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죄송해요. 진짜 죄송합니다.
아까 책을 분명히 엄청 사랑한다고.
아니, 사랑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겨야죠.
사랑하니만, 아, 사랑하지. 이게, 씨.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어, 야, 이게 책을.
네. 하나, 둘, 셋. 완전 슬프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이제 딱.
이거는 이 카드 나왔을 때 어서 옵쇼고 내면서 맛있게 드세요 해야 돼. 아, 맛있게 드세요.
오.
맛있게 드세요.
그러면 나는 판 할게.
심판.
심판.
Triple kill.
뭐 한다는 거지? 알아들었다. 야, 이걸 알아들어. 야, 이 릴리어를 알아.
엘사, 나랑 같이 수영하러 갈래? 올라갈게.
학살 중입니다.
뭐, 뭐 한 거야? 빠졌어.
이제 너도 해줄까? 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나 얘랑 안 놀아, 이제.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하게 됐어.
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여러분 서로 다 모르는 상태니까 <laughs> 트래비스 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하겠어. 프롬 킹과 퀸을 뽑는 시간이에요.
오.
근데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와우.
프롬 퀸은
맞아, 우린 커플이니까.
퀸이라는 게 어? 프롬 퀸은 저예요.
어?
제가 이 프롬 파티를 열었으니까요.
아, 그쵸.
그리고 제 덕분에 이 프롬 파티가 시작되었어요.
어, 축하드려요. 맞아.
트래비스가 제 프롬 킹 해주겠어요?
괜찮아? 아, 좋아요.
제...
진짜 자기들끼리 다 해먹는다, 그치?
그러니까 우리 블루, 우리 그냥 사람들.
바쁜, 바쁜 사람 다 불러놓고.
응, 아니야.
멋있어! 나의 prince! 너무 귀엽다. Let's go, let's go, prom queen, prom queen. 배이야, 내 여자친구 될래? 오디션 봐. 오케이, 이제 내 차례야.
네.
규진아, 규진아, 이리 와봐. 음, 고양이와 키스.
Quadra kill.
아, 알겠어, 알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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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천 원만. 나 오천 원만 빌려줘, 제발.
갑자기?
아니, 누구 오천 원 없어? 지금 오천 원 없어? 오천 원 주면 키스해주는 놈.
Double kill.
왜 이렇게 뽀뽀를 좋아해?
오천 원? 나 여기 있어.
좋다.
저희 내일 일본 가서 비행기 타는데 이거 하고
이거, 이거 그냥 가지면 안 되나?
어, 이거 쓸까요? 약간 지우 아니야.
어색하게 여쭤봤지만 진심이었다.
이거 이거 할까요?
Kill.
이거 이거 할까요? 이거 아니면 이거 할래요. 빨리 골라줘요.
나는 판다.
약간 결정 못하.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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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약간 결정 못하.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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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판다가 판다가 너무 잘 어울려서요.
아, 판다가 좋은 것 같아.
어, 판다가 너무 잘 어울려.
Very uh, vintage.
쉬운 거부터.
Baskin Robbins.
Baskin Robbins 귀엽고 깜찍하게 thirty-one. 일, 이, 삼.
Pentakill.
이게 룰이야.
모르게 다운이별을 대면했을 때 도대체
네. 네.
I don't want to use my 목, 목 in 노래방.
아.
Wow, 진짜 자기 관리에 철저한.
와, 자기 관리 철저. 진짜 놓으셨다.
아, 우리 멤버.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관리 완벽한 성향.
적을 처치했습니다.
태어났을 때 어머니한테 와 진짜 수고하셨다.
완벽한 출산.
시간이 조금 있으면 바로 잘 읽는 척이야. 오케이 유머. 깔깔깔 인기 백 점.
하나만 읽어주라.
가장 멋없는 춤은? 엉거주춤.
너 엉거주춤이 무슨 뜻인지 알아?
아니? 만 원짜리와 천 원짜리가 길에 떨어져 있으면 어느 걸 주워야 할까?
만 원. 만 원을 줘야지.
둘 다. 당연한 거 아니야, 얘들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너무 귀여워.
오늘 해외에서 오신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해외에서 오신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Is there any international fans tonight? 네. あの日本の皆さんはありがとう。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랑 수업할 때 어, 음정 맞출 때 살짝 못 맞출 때 내가 아! 음정! 이렇게 해서 미안해요.
아니요.
Pentakill.
릴리 언니 언제 그랬어?
아, 맞아요. 릴리 언니 맨날 제가 조금 틀리면.
육, 사 년 용띠, 오 학년 구 반. 니 몇 학년 몇 반이고?
아, 저는 <clears throat> 어, 어, 고등학교 오 학년?
음. 니 오 학년이야? 와, 니 진짜 동아이다. 니는 몇 학년 몇 반인데?
저 이 학년입니다.
아, 아직 반배정 안 했나?
네, 아직.
아, 그래.
저도 아직 반배정 안 했어요.
오 학년 반배정 안, 했, 안 했어. 오 학년 반배정 안 했어.
네.
어디 나가라. 뭐 기네스북이나.
왜요?
어, 뭐, 뭐, 뭐.
왜 오 학년 나쁜 거예요? 서울에 살고 계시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서울에 지금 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어디야?
서울. 아, 여기 부산이에요?
여기 저희 저희 다섯 시간 저희 다섯 시간 걸려서 왔잖아요.
니 못 타고 왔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저희 저한테. 전 잠 안 들었거든요, 차에서. 여기가 부산이었어요?
진솔이 이거 어디고?
여기 부산이죠.
그럼 샤브샤브 어떻게 어떻게 구하셨어요?
부산에서 샤브샤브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너무 부산 싫어. 역시 쪽집 무겁게. 무겁게.
음.
바닥에 꽂을 것처럼.
어, 잘한다. 역시 외모.
어려워.
그래서 안 보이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맞아. 아, 나 방금 너무 좋아. 내 때는 실력을 보여줘.
메인 댄서로서.
절대 보컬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좋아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나, 나 돌아가. 지금
무아지경인 춤장.
다시 너에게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돌려. 지금 가고 있어. 그다음 한번 연기를 도전해보려고 왔습니다.
그리고 표정을 보니까 엄청 밝거든요.
음.
나 진짜 지금 flirting 하는 거예요?
네, 제가 지금 flirting 웃음이죠, 제가 지금.
나 그 flirting 웃음 아는데 이거.
아, 죄송합니다.
그 청운에 이 있는데요.
날 향한 너의 이 추가요.
온 세상 다 아샤추요.
승리.